진짜.
어렵다.
큰일 났네.
어떡하죠?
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정말 진짜 나이에 안 맞게 너무 잘한 건 사실인데 장점 위주로 말했고 단점들을 하나씩 제가 얘기를 할 테니까 그 채점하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예. 네, 네.
승민이 같은 경우는 고추장 맛이 너무 강해서 다른 고추장하고 기름 맛으로 맛이 표현이 된 거라서 너무 자극적인 맛인 거죠, 한마디로. 그 예림이는 메뉴의 특성이 너무 없어요. 새로운 신선한 느낌은 전혀 없는.
아, 신선한 느낌.
그다음에 창건이 같은 경우는 각각이 다 먹은 간이 다른 걸 보니까 이게 믹싱이 좀 안 된 거예요.
네. 아, 충분히 치대지를 않았군요.
예, 잘. 예, 예. 그리고 이제 찬양군 같은 경우는 죽 되게 고급스럽지만 새우랑 고수무침이 너무 좀 안 어울렸어요.
안 어울려서.
예, 예.
좀 변별력이 생기네.
너무 어렵다, 어려워.
오늘 두 명의 유급자는 누가 될까요?